4개의 심장! 탐욕 갑바와 함께라면 빛이 나는 웜하이드, 보석박힌 웜하이드 매찬 96%! 결빙 포기하겠습니다. 287%의 매찬을 자랑하는 김마골의 라스마, 3개의 두뇌, 4개의 심장. 오! 매찬 2스킬! 공속은 없지만 매찬의 2스킬은 좀 참을 수 없지? 20공속 포기할 만하다. 20매찬이면은 포기할 만해. 착용하고 다닐 만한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요 정도면 괜찮지. 맛있지, 맛있지. 와! 워부츠! 아니 이게 의미가 없는데 이게. <laughs> 코어라이더가? 근데 쓸 일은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헬 가서 많이 빡셌을 때 강타템으로다가 좀 써야 되나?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헬 가서 쓰는 거. 아니 뭐야? 골드랩? 너무 좋죠? 골드랩도 현재 상태에서는 번저가 빠져가지고 끼기가 좀 애매합니다. 오늘 사기 하나 쳐서 워벨트 먹었으면 좋겠다. 일단 cubing 한번 만들어 해보죠. 와, 유니크 진짜 잘 나와 오늘. 왜 이래? 와, 배틀부츠! 배추가 나와버리면서 배추! 신선한 배추! 49매찬! 뭐냐고! 49매찬 뭐냐고! 내 소서리스보다 좋은 배추 뭐냐고! 굉장히 신선한 배추! 매찬은 그렇다 치고 번저가 26인데 이거 괜찮겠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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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무조건 껴. 배추는 껴야 돼. 신선하니까 하루에 하나씩 먹는 거 괜찮지? 세레모니얼 파이크, 배추. 그럼 이제 다음 거 뭐 먹으면 될까? 역시 썬더 가시겠죠? 예, 썬더가 교복을 해주고 라저 26은 좀 많이 선 넘었다. 아, 러셋 아머도 괜찮죠? 러셋 아머 유니크 떨어주는 거 너무 괜찮죠? 극한의 매찬으로 남에서 뽑아먹고 다 먹고 헬 클리어 할 거야. 상추룩이라니요? 상추라니요? 배추입니다. <laughs> 상추룩이라도 놀려도 기분이 좋다. 왜? 49 배추 오너 김마골이니까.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와, 안수 뭐야! 야, 너가 팬더마였어야 됐다. 어? 배틀부츠 안수에 이게 무슨 일이니? 아니, 안수라니요. 아니, 레지가 많이 부족한데 안수 매우 좋죠? 나쁘지 않죠? 굉장히 좋죠? 아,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스킬 20 매찬에 착용하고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는 해요. 헬 가서 사용할게요. 헬 가서. 아, 대박이네. 오늘 뭐야? 개사기 치는데요, 오늘? 진짜 개사기 치는데요? 왠지 사고를 칠 것 같더라니. 안수의 배추의 선혈기수? 야, 이거 3개 먹은 걸로 그냥 오늘 파밍이 끝났는데요? 오늘 파밍 끝났어요, 사실.
진짜 운이 좋네요. 얘도 잘 먹네. 아, 역시 템 잘 먹는 캐릭이 제일 좋다니까요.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오늘 썬더갓 먹나? 진짜 썬더갓까지 먹으면 삼신기 먹는 건데요. 선혈기수 안수 썬더갓. 이거 밀리 삼신기잖아. 물론 이 친구는 선혈기수는 낄 이유가 없죠. 타이탄 안돼. 타이탄 먹으면 상점에다 던지겠습니다. 고급 파르티잔 사소켓. 와! 고급 파르티잔 사소켓! 오! 좋아요. 배틀사이드 탈출해버리기. 아이고, 12증댐까지 너무 좋습니다. Ethereal은 아니지만 그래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그리고 12메디거든요. 메디 탈출해야죠. 개 같은 거. 고급 파르티잔 너무 좋습니다. 랄, 티르, 탈, 솔! 13메디 1크림 미친. <laughs> 아, 이거 이상해 게임이. 어떻게 이래 나한테. 그래도 없는 거보단 데미지가 좀 늘어나지 않을까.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잔인한 게임. 마음이 아! 타이탄 뭐야 내 돈! 아! 내 돈! 괜찮아. 먼저 파이크를 먹었었기 때문에 데미지가. 와! 에탄! 에탄 뭐야! <laughs> 싱글 첫 에탄을 아마존을 하는 저급룬 사냥꾼이 먹어버렸네요. 자벨마만 못 먹고 자벨마가 아닌 캐릭은 다 먹는 타이탄. 미쳤다. 야, 싱글 첫 에탄을 먹어버리면서 오늘 사고 칠 것 같더라니 진짜 시원하게 쳤는데요. 이거 뭐 증댐은 사실 중요하지 않죠. 어떻게 나오든 간에 에탄이라는 게 중요한 거지. 근데 한 자루로는 뭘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근데 이거 먹고 싶은 아이템이긴 했는데 상점에 판다고는 했는데 에탄은 보관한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에탄이니까 창고에 보관하도록 할게요. 원래 타이탄 그냥 상점에다 던져버리려고 했는데. 세레모니얼 재벌 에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빡! 189중댐. 아, 뭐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150 아닌 게 어디야. 아, 한 잔에 에탄 한 잔에. 아, 좋습니다. 거인의 복수 세레모니얼 재벌린. 아, 예. 아마존을 먹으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저급룬 사냥꾼이 고급룬 사냥꾼보다 템을 훨씬 잘 먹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여러분? 이상하다. 졸라 잘 먹는데? 얘 진짜 왜 이렇게 잘 먹음? 썬더갓이랑 교복도 먹자냐, 이렇게 된 김에. 너는 이제 자벨마야. <laughs> 아니야. 아, 자벨 들고 찔러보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다음 판네. 한 판 정도는 에탄을 들고 도는 모습 나쁘지 않죠? 멋있는데요? 투명 자벨린. 이 타이탄을 먹기 위해서 한 달 동안 파밍한 애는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걸까? 얘는 4일차에 먹었는데 걘 뭐야? <laughs> 생각해보니까 꼴받네? 어? 기분이가 이거 좋지 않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거를, 어? 누구는 한 달 동안 못 먹고. 역시 닉네임이 문제였나? 고급룬 사냥꾼 이런 거 해가지고 좀 건방져 보여서 안 준 거였나? 반지 유니크! 레이븐 나와주면서!
네, 머날드. 우와! 냉기저항 11참! 너무 맛있죠? 저항 풀참 이거 좀 귀한데 피참 하나 정도 빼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피10참 정도는 한 장 빼고 냉기저항 넣도록 할게요. 아, 저항 진짜 헬 가야 되는 저항 챙기려면은 참으로 채워야 되는데 요런 참들 하나씩 나오는 거 너무 좋습니다. 우와! 텔퍼 목걸이! 저항도 달렸어요. 마침 또 냉기저항 화염저항이어가지고 바로 껴도 되죠. 아, 근데 하필 스킬이 발라 스킬 목걸이네. 수리깨끼 생겨버리면서 이러면 두 번째 슬롯에 롤의 완드를 그냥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번개 내성 몬스터를 좀 벗길 수 있지 않을까. 너무 맛있다. 텔목 개꿀맛이죠. 오! 알더부츠까지! 와, 오늘 배틀부츠 야무지게 챙기네. 근데 알더부츠가 이제 의미가 없는데, 왜냐면 너무 늦게 왔어요. 제가 안수를 먹었는데 알더부츠가 나오는 건 매력이 떨어지죠. 제가 노활력 라스마였으면 와, 알더부츠! 이랬겠지만 P50 파저로 저를 흔들어봤자 49배추 이기겠냐고. 못 이긴다고. 나의 부츠는 전쟁 여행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 개 아파. 역시 라저 26이야. 성능 졸라 확실하구만. 웜마이드 너무 좋은데요? 큐빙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3소켓만 나와주면은 배신갑옷이나 투지를 바로 만들 수 있어서. 자, 큐빙! 3소켓 나와줘야 됩니다. 3소켓. 웜하이드 2소켓은 솔직히 좀 서운하거든요. 연기 너무 좋은 갑옷이지만 지금 남의 파밍할 때 투지 갑옷, 그 다음에 배신 입고 싶기 때문에 3솥 간절히 바라면서 소켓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뿅! 3소켓! 딱! 와! 4소켓이 뜨면서 만들 거 아무것도 없어지고, 아, 이렇게 된 이상 4개의 심장! 탐욕 갑바와 함께라면 용서가 가능하다! 빛이 나는 웜하이드, 보석박힌 웜하이드 매찬 96%! 결빙 포기하겠습니다. 빡치니까. 287%의 매찬을 자랑하는 김마골의 라스마. 번쩍번쩍 3개의 두뇌, 4개의 심장.